오늘 본문 말씀 열왕기하 이십 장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치료해 주신 이야기, 그리고 그의 죽음의 이야기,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일대기가 마무리가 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이 히스기야에게 병이 일어나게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어, 앗수르 왕이 죽고 심지어 앗수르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포위했지만, 그러나 여호와의 사자 때문에, 여호와의 사자들에 의해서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룻밤새 죽임을 당하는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 엄청난 하나님의 이적을 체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이 히스기야는 그러면은요, 이젠 좀 편안하게 승승장구하면서 잘 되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발병하게 되었다. 병들어서 죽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건 또 무슨 날벼락과 같은 그런 소리일까요? 예, 우리 옛말에 고진감래 이런 말 있잖아요, 그죠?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 뭐 좀 그렇게 돼야 안 되겠습니까? 좀 어, 달달한 것도 어, 오고, 그죠? 낙도 조금 보고 이러면 참 좋겠는데 그게 그렇지 못하더라라는 말입니다. 아, 병이 오게 되고, 그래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심지어, 심지어 하나님으로부터 죽음에 대한 경고까지 듣습니다. 이 이사야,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요. 예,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예, 유품도 정리하고요. 그죠? 예, 다 정리하라는 거예요. 예, 죽을 준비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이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는가? 아, 히스기야의 이 주특기가 있어요. 예, 말을 안 해요. 말 안 하고 뭘 합니까? 기도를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래요. 벽을 향하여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낯을 벽으로 향하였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사람들하고 말하거나 사람들에게 의지하거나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낯을 벽을, 벽으로 향했다. 무슨 말이냐면은요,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대화를 주고받고 하는 것들, 그것들 다 뒤로 했다라는 겁니다. 방해받지 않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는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겠다, 그런 이야기지요. 예. 그리고는 그는 기도를 했습니다.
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거리가 좀 있어야 됩니다. 거리. 예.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공 저런 공 내세울 수 있는 거는 결코 없어요. 예. 하나님 앞에 무슨 공을 내세워 가지고 그 공로 때문에 응답을 받고 이런 것도 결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일 뿐 우리 인간의 어떠한 공로도 틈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절주절 예, 하다못해 어떤 변명, 어떤 거리라도 내어놓을 것들, 그런 것들은 조금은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히스기야 역시 마찬가지 그렇게 기도했어요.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억하옵소서. 하나님 기억하시잖아요 라고 하는 것, 그 거리 조금은 좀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기억을 쌓고 있을까요? 내 기억에 하나님은 어떤 기억을 남겨두셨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기억에 나는 어떤 기억을 남겨두었습니까? 여러분, 이 기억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회복 혹은 아니면은요, 어, 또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유지하고 또 신앙을 잘 전승하고 하는 이런 모든 부분들은요, 기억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기억에 의해서 전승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전승이라고 하는 말, 우리가 해마다 오월이면은요, 예, 신앙유산, 어, 이 신앙유산에 대하여서 우리가 그렇게 강조를 하고, 그리고는 서약을 하고 재갱신을 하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 신앙유산 서약 혹은 아니면은 이 신앙유산이 후대로 어, 전승되는 것들, 이것들은요, 기본적으로 필요한 요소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억이라는 거예요. 기억. 예. 여러분, 여호수아가 그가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고별 설교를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할 때 있었습니다. 세겜의 모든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그러면서 했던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었고, 내가 너희를 물 가운데 지나가게 했고, 내가 반석 가운데서 물을 내었고, 내가 아말렉을 물리치고, 예. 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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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단강을 건너게 하고 여리고가 무너지게 하고, 그 모든 것 행한 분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내가, 거기에서 내가는 하나님이죠. 예. 하나님의 말을 대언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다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과거에 있었던 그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 읊으면서, 여러분, 그거 그 뭐냐는 거예요. 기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기억하라.
여러분, 우리 신앙이 또다시 새로워지고 되새겨지고 그리고 또 또다시 달려갈 길 힘을 얻게 되는 것, 그거는요, 우리 기억 속에 하나님이 생생히 살아있을 때 그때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 기억하고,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응답 기억하고, 조그마한 것 하나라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념비를 쌓기도 하고요. 그래서 글을 쓰기도 하고요. 기록하기도 하고요. 하는 거란 말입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예. 기억을 해야, 기억을 해야 여러분, 그 하나님과의 친밀했던 그 하나님 역사하셨던 응답하셨던 그 놀라운 순간들, 그 이적의 순간들, 이게 생생히 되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기억은 중요한 겁니다. 싹 잊어버리면 곤란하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족장들에게 나타나실 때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야곱에게 나타나셨던, 베델에서 야곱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면서요, 야곱이 하나님 앞에 뭐라고 그럽니까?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겠다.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 되시겠다. 그 이야기예요. 기억 속에서요, 신앙이 전승되는 거예요. 예. 아버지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할아버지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기억이 있어야 합니다. 기억이. 예. 여러분, 이 기억은요, 일방적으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상대적으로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은요, 내가 어떻게 했는가, 내가 어떤 하나님 앞에서의 그 기억 속에 어떤 응답이 있었고 어떤 반응이 있었는가. 그렇잖아요. 기억이라고 하는 것이 쌍무적이잖아요. 예. 나 역시 마찬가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억에 남는 거리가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지금 히스기야가 그걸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기도합니다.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기억하옵소서. 내가 하나님 기억합니다. 하나님 은혜 기억합니다. 감사를 기억합니다. 응답을 기억합니다. 주님 도와주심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즐거워했잖아요. 하나님 기뻐했잖아요. 내가 하나님만 의지했잖아요. 산헤립이 모독을 하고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한마디 대꾸하지 아니하고 고스란히 하나님께만 기도했잖아요. 내가 하나님만 바라봤잖아요. 하나님 의지하여서 하나님 앞에 큰 도움 얻었잖아요.
지금 그겁니다. 기억하옵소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어떤 기억이 있는가? 여러분, 우리 신앙 가운데, 우리 믿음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과 나 사이의 기억, 이 기억에서요, 오늘을 회복할 수 있는 힘이 나타나고요, 오늘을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나님과의 기억 있으신가요? 있으셔야 합니다. 지금 히스기야는 하나님과의 그 기억, 그 기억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어요. 이사야가 하나님 말씀을 전달을 하고 돌아가는데 자기 집에 가기도 전에 응답이 바로 내렸습니다. 돌아가라, 돌아가라. 예. 늦게 너를 낫게 하겠다. 삼 일 만에 낫게 하겠다. 삼 일 만에 낫는 것 정도가 아니라 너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을 해주겠다. 연장을 해주겠다. 여러분, 결국은 이 응답은 이루어졌습니다. 히스기야가 징표를 요구를 해요. 그죠? 예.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칠 절 말씀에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이 무화과 반죽 그 상처에 놓아서 나았다. 이 무화과 반죽 때문에 나았을까요? 아니면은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로 나았을까요? 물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여러분, 인간적인 치료 방법을 배제하거나 도외시하지 않습니다. 당시에 이 무화과 반죽 그것을, 어, 놓는 것, 그 치료 방법으로 이런 방법들이 있었던 거지요. 그 인간의 어떤 치료 방법을 전혀 도외시하거나 전혀 하지 않거나 이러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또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무화과 반죽에 무슨 약효가 <laughs> 있어가지고 낫겠습니까? 죽을 병인데, 그죠? 예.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되고 나 된 것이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런 무화과 반죽은 때때로 우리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죠? 우리의 마음 혹은 아니면은요, 또 어떤, 어, 이 외적인 어떤 그런 어떤 액션으로 아, 치료가 되겠구나, 뭐 이런 어떤 기대를 하게 만드는 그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의 인간의 방법을 전혀 도외시하거나 그러시지 않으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 예수님도 치유 사적, 치유 이적을, 이 치유 사역을 하셨을 때 여러 방편으로 하셨어요. 그죠? 예. 여러분, 어떤 경우에는요, 현장에 가지도 않으셨어요. 현장에 있지도 않으시고요, 말씀만으로 <laughs> 하옵소서. 야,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도다. 가라, 네 종이 나았다. 예. 그때는요, 예.
환자 장소에 예수님 있지도 않으셨어요. 그런데요, 그냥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니까 가라. 그렇게 치유하시기도 하셨고요. 그죠? 여러분, 어떤 경우에는요, 예, 예수님께서요, 예, 진흙을 눈에 바르기도 하셨잖아요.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기고, 그리고는 그 이긴 그 진흙을 눈에다가 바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치유되면 또 얼마나 좋겠어요. 또 그렇게 바로 치유되지도 않았어요. 바르고 난 다음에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라. 막 헤매면서 겨우 실로암 못에 가가지고 씻었더니 그때서야 보이게 된 거예요. 다르죠? 그죠? 예, 어떤 경우에는요, 또 환자가 데려왔는데 그 앞에서 그냥 기도만 해주고, 그죠? 또 어떤 경우에는요, 안수하시고 붙잡고, 나병 환자들을 왔어요. 왔는데 거기에다가 손을 대시고 기도해 주시고, 그 왜 누구는 손 대고 기도해 주고 누구는 손 안 대고 기도해 주고 뭐 그럽니까? 예. 여러분, 치유는 다양해요. 예. 손 대었다고 치유되고요. 예. 실로암 못에 씻었다고 치유되고, 그게 아닙니다. 그건 우리의 순종의 과정일 뿐이고, 능력은 오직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죠. 주님이 고쳐주시고 치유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어떤 도움, 도움이 있더라는 거예요. 나병 환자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나병 환자는요, 얼마나 부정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거주하면 안 되고요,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나병 환자가 있는데 저기 저 반대쪽에서 정상인 사람이 오면은요, 그러면은요, 윗입을 가리고, 그리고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쳐야 합니다. 그래가지고요, 서로 마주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는 얼마나 상처가 많을까요? 그 사회 가운데서 완전히 버려진 존재, 완전히 열외인 존재, 아무도 상종해주지 않는 그런 존재. 아, 그런데 그런 사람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손을 대시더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 주님 예수님 부정해지는 거죠. 주님은 부정해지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개념치 않으셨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여러분, 나병이 막 낫기 전에 먼저 마음이 낫지 않았겠습니까? 와, 아무도 나를 상대해주지 않는데 이분은 나를 만져주시는구나, 나에게 손을 대어주시는구나, 그런 겁니다. 그죠? 예. 여러분, 때때로 어떤 약효가 필요한 사람이 있고 징표가 필요한 분들이 있어요. 그건 약이, 예. 또 혹은 아니면은요, 어떤 징표들, 이런 것들, 그죠? 진흙을 눈에 이겨 발라가지고 그 진흙에서 어떤 약효가 나타날까? 예. 그 필요한 것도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방법을 도외시하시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능력은 하나님께서 깨로부터 나타나는 거예요.
이사야도 무화과 반죽을 가져와서 그리고는요 히스기야의 상처에 붙였어요. 예. 무화과 반죽으로 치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무화과 반죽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는 거지요. 히스기야가 그거를 잘 알았어요. 그래서 무화과 반죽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이사야에게 요구를 합니다. 뭐라고 그럽니까? 예. 팔 절 마지막 말씀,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왜 이렇게 물었을까요? 히스기야는 무화과 반죽에 의존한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 의존하는 거지. 하나님께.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묻는 거예요. 하나님. 예. 이사야가 전달을 하니까. 예. 그랬더니, 그랬더니 놀라운 응답이 있었습니다. 이건 하나님으로부터의 직접적 응답인 거지요. 십일 절 말씀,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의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예. 여러분, 이 십 도 뒤로 물러갔다. 예. 시간이 뒤로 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시간이 거꾸로 흘러갔다. 예. 앞으로 나아간 거는요, 시간이, 예, 그 시간을 뛰어넘어서 확 지나간 거고요. 그죠? 예. 히스기야도 앞으로 나아가기는 쉽지만 뒤로 물러가는 게 더 어려우니까, 예, 시간이 뒤로 가도록 해달라. 그렇게 이야기한 거죠. 하나님께서 직접적인 그런 표징을 보여주십니다. 아, 여기까지 해서 히스기야 이야기가 끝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그죠? 참 아름답게 마무리될 텐데. 예. 여러분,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 늘 겸손해야 합니다. 이 엄청난 하나님의 이적, 그의 생명 십오 년 연장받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시계가, 해시계가 뒤로 십 도 물러가는, 시간이 거꾸로 가는 이 엄청난 능력과 이적의 주인공이었던 이 히스기야, 기분이 좋았을까요? 들떠서 그럴까요? 예. 안 되는 것 없다, 뭐 이래서 그랬을까요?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그때, 그때, 그때. 야, 한 십 년 지나고 난 다음에 그랬으면 참 좋을 뻔했는데, 그때, 여러분, 선줄로 생각할 때, 그때가 정말 중요한 때입니다. 그때가. 예. 선줄로 생각할 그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십이 절에 보니까요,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병들었다 하는 소식을 듣고 사신을 보내왔어요. 바벨론, 여러분, 예, 적의 적은 나의 친구가 되죠. 그런 말이죠. 그죠? 지금요, 이 유다 왕국을 위협하는 존재는요, 앗수르예요. 앗수르. 그런데요, 앗수르의 동쪽 편에, 오른쪽 편에 있는, 그래서 앗수르를 견제할 수 있는, 앗수르를 무너뜨리고 고대 근동 지역을 또 제패한 나라가 바벨론이잖아요. 그 바벨론에서 신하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 입장에서는 앗수르를 견제해주는 세력이 신하가 왔으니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적의 적은 동진이. 예. 이 바벨론 신하를 잘 맞이했겠지요. 예. 기분이 좋아서 그랬을까요? 이것저것 다 보여줬어요. 예. 성전도 왕궁의 곳간도 다 열어가지고. 예. 여러분, 그런데 그 보여준 그것들이 결국은요, 바벨론 손에 홀라당 다 넘어가게 될 것이다. 안타까운, 참으로 안타까운 그런 어떤 이사야 선지자의 하나님 말씀 전달을 받게 됩니다. 예. 여러분, 좋을 때, 섰을 때, 예, 잘 될 때, 그때 겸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분 좋다고 막 아무렇게나, 예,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자, 오늘 히스기야, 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예. 하나님은요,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하나님 기억 속에 남아있는 그것들 결코 모른 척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히스기야가 기억하소서, 하나님의 기억에 매어 달렸어요. 하나님이 치료해 주시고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어떤 기억이 있을까? 나는 하나님 기억에 무엇을 남겼을까? 예. 여러분, 기억 속에요, 위대한 신앙유산도 전승되고 하는 거예요. 예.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가 있잖아요. 그 절기가 있으면요, 가정에 반드시 하는 게 있어요. 할아버지가, 예, 옛날 이야기를 해주는 거. 예. 여러분, 그 옛날 이야기는요, 다름 아닌 출애굽 이야기, 광야 이야기, 요단강 이야기, 또 이스라엘 그 어떻게 싸워서 이겼는지 그 이야기, 그 이야기를 늘 들려줘요. 여러분, 어렸을 때는요, 잘 듣죠. 그런데요, 십 대가 지나고 사춘기가 지나면은요, 아마 지겨울 거예요. 지겨울 거예요. 해마다 들으니. 예. 그런데요, 그가 장성하고 난 다음에요, 그의 자녀에게 또 하는 거예요. 또 하는 거예요. 예. 기억, 기억을 살리는 일이에요. 삼 대 절기에 제일 중요한 거는요, 기억을 살리는 일이에요. 그리고는요, 그 기억을 살리고 난 다음에 그 집에 가장 막내, 가장 막내에게 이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줘요. 두루마리 성경.
이 이십일 세기에도 두루마리 성경을 쓰고 있죠. 여러분, 그 엄청나게 무거워요. 뭐 돌돌돌 말으면 두루마리 성경, 성경 한 권이 막 두께가 한 이 정도 돼요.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그런데요, 그 집에 가장 막내에게 그 손에 들려요. 들리고 그거는 펼게 만들어요. 해보게 만드는 거예요. 손으로 직접. 그래서 몸이 기억하도록, 그 손이 기억하도록 몸에 새기는 거예요. 들은다고 들어집니까? 애가 너무 어리면은요, 유치원생이면 들지도 못해요. 그러면은요, 뒤에서 잡아줘가지고, 그래가지고 들게 하고, 그리고는요, 집안 곳곳을 그 두루마리를 들고 다니게 해요. 그러면은요, 어쩌면 우스꽝스러울 수도 있을 거예요. 다 따라다녀요. 그 꼬마가 그 집에 가장 막내가 다니면 거실로 가면은요, 거실로 따라가고요, 줄줄줄줄 아빠, 엄마, 형, 누나뿐만 아니라 할아버지까지 줄줄줄줄. 예. 부엌으로 가면 부엌으로 가고요, 안방으로 들어가면 안방으로 들어가고 줄줄줄줄 따라다녀요. 따라다녀요. 예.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이 가장 앞장서고, 그리고는요, 그 말씀을 뒤따르는 그 행렬을 하면서 여러분, 그게 몸에 새겨지는 기억이 되는 거예요. 신앙은 그렇게 전승되는 거예요. 기억을 통해서 전승되는 거예요. 기억을 통해서. 기억을 통해서. 예. 여러분, 하나님과 나 사이에 기억이 있어야 합니다. 예. 철 모를 때 그냥 아무렇게나 했던 것들. 그런데 그 속에서도 기억이 있는 거예요. 나중에 지나고 나서 가만히 보니까 그 기억이 하나님 앞에 참으로 진실과 전심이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때 멋 모르고 까불었지만 순진했던 거예요. 멋 모르고 까불었지만 진실이 있었고, 멋 모르고 까불었지만 좋았던 게 있었던 거예요. 아, 하나님 좋아, 아빠 좋아, 주의 집이 좋아. 기억이 있어야 합니다. 조금 크면은요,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게 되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진실과 전심을 보여드렸던가. 그게 꺼리가 되었어요. 그거 놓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기억하소서, 기억하소서. 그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엄청난 하나님 능력의 체험자가 되었어요. 간증자가 되었습니다. 내가 살아있다. 내가 살아있다 라고 하는 그것 자체가 하나님 살아계심에 대한 증거가 되었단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해시계가 십 도 뒤로 물러가는 어마어마한 이적을 눈으로 목도하고 그러잖아요. 예. 주님 앞에 하나님 살아계심에 대한 증거가 될 수 있는 우리 성광 가족들이 꼭 되십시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줄로 생각할 때 그때도 겸손할 줄 아십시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잘 될 때, 엄청난 응답 받았을 때, 그때 더더욱 하나님 기억하고 더더욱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더더욱 하나님 앞에 겸비할 줄 아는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님 앞에 행했던 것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기억거리가 세월이 갈수록 더 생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네 삶의 발자국 자국 그 전체가 하나님 살아계심에 대한 증거들이 되게 하시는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광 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